몸에도 꽃이 피하거든요.
네네네.
혈관이 막혔는데 혈관이 뚫어져서 가령 약을 썼는데도 그 혈관이 더 튼튼해져 가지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좀 재밌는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
네. 이제 내년이 정말 코앞까지 다가왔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보실 때 내년 2025년도에 모든 나이를 통틀어서 정말 가장 좋은 나이가 있다면 혹시 하나만 최고의 나이로 뽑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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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의 나이.
네네.
신해생을 저는 꼭 꼽겠습니다.
54세, 이제 55세가 되시는 되시는 분들이, 오, 너무 좋네요.
55세죠. 예, 을사년에 55세. 예, 예.
어떤 이유 때문에 뽑아주셨을까요, 선생님?
신해생이 내년에는 사업을 하면 사업문도 열리고,
음,
금전문이 열리는 운이에요.
네네네.
예, 인간의 그래도 살아가는데 윤택해지는 건 사업적으로 머니가 풀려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인간도리도 하고 자식도리도 하고, 응?
음,
가던 우리 집안에서도 다 이렇게 두루두루 문서도 늘고, 손자가 있으면 손자도 뭐 옷도 사주고 용돈도 주고, 이렇게 이럴 때면 번창하는 운이라 깔끔하고, 이렇게 하늘에서 무지개가 내려오듯이, 우리가 무지개를 타고 가면은 꽃길을 거는 거나 똑같거든요.
네네네. 음, 아, 네네네. 음, 네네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집안의 경사를 옛날부터는 무지개가 집안으로 내려오면요, 임금이 생기든가 왕비가 생기든가 그런다 그랬어요.
네네.
그런 운이라 제가 그게 보여서, 예, 우리 신의 생을 무지개가 이렇게 꽂히는 나이라.
음, 네네네. 아,
그래서 활짝 피죠, 꽃이.
너무 멋있는 말이네요. 무지개 같은 운기가 들어온다.
그럼요. 옛날에 제가 뭐 왕비가 되고 집안에 경사가 경사 대정, 응?
음,
경사가 난다 그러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신년하면 또 하고 계시는 일 쪽에서의 운기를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직장이나 사업 쪽 이쪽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 선생님?
네. 직장에서는 이렇게 승진 케이스가 있다 그래.
네네.
근데 너무 안 됐어. 근데 거기에서 무조건 통과지.
음, 네네네.
시험에 합격. 시험을 보잖아요. 그러면 시험에도 내가 틀릴 것도 몰랐던 것도 거기에 이상하게 이럴 때 찍었는데 되는 거야.
네네. 음,
이게 하늘에서도 도와주고 조상도 도와주는 운이야. 그리고 또 이게 한 글자가 가령 코가 틀렸는데도 점수 매기는 사람이 그냥 점수를 줘.
네네. 음, 네네네.
그래서 뭐 3점 준다든가 그러면 그게 플러스가 돼.
음,
그러니까 이게 내가 미끄러져야 되는데 자꾸 올라오는 무지개가 꽂히는 건요, 도움의 손길이 무진장 많습니다. 승진 케이스라든가 직장을 같은 이동을 한다든가 해도 좋은 쪽으로 가요.
음, 네네네. 네네네.
부서도. 직장에서.
음,
그러면 이제 사업을 하신다 하면 사업에 나날이 번창이 되겠죠.
야, 너무 좋네요.
진짜 어쩌면 이렇게 장사도 안 되고 정말 다 죽겠다는데 이분은 장사가 안 되는 게 뭐지?
<laughs> 네네. 아, 진짜요?
장사가 안 돼. 나만 좋은가? 나만 행복한 건가? 이를테면 남도 인정하는,
음, 네네네. 너무 좋네요.
야, 너 돈 좀 벌었다며?
<laughs> 아,
너 축하한다. 이럴 때 올해 을사년에 이렇게 돌아가서 다 해를 맞으면 이제 첫 스타부터 이렇게 운기가 무지개가 꽂히는 건요 굉장히 좋습니다.
음,
마음도 편안해지고 몸도 편안해지고 모든 도움의 손길이 많아요. 그리고 자손이든 집안에든 경사가 좀 딸겠죠.
음, 어, 네네.
집안으로.
그러면 어떻게 보면 하시는 일이 잘 풀리면은 금전도 당연히 따라오겠죠.
축하드려요. 예. 금전이 최상이겠죠.
음,
예. 신해생에.
인간관계도 또 잘 풀릴 것 같고요.
그렇죠.
음,
운이 좋은 운입니다.
아, 진짜 최고의 나이가 많네요.
예. 예. 탑이에요.
건강 쪽도 그러면 괜찮을까요, 선생님?
짱이에요. 이게 뭐든가 돈도 들고 그러면은 이 몸도 무지개가 꽂는다는 건 몸 건강 상태도 좋아지고 몸에도 꽃이 피하거든요.
음, 네네네.
혈관이 막혔는데 혈관이 뚫어져서 가령 약을 썼는데도 그 혈관이 더 튼튼해져 가지고
음,
가령 청년같이 밤이 그냥 저기 할 정도 그냥 <laughs> 아주 그냥 팔팔 타오르는, 이를테면 청년기 뭐 그냥 여자라 그러면은 아주 그냥 처녀같이 젊은 사람처럼 이 몸이 나비 몸 되고 새 몸 된단 말 있잖아요.
음, 음, 너무 좋네요.
그런 운입니다. 몸에도 꽃이 피는 거예요. 예, 몸에 꽃이 피는 거 아시죠?
알겠습니다.
몸이 건강하다는 거야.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 하나 드려볼 텐데, 54세의 나이면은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가정 내에서의 용기는 좀 잘 풀릴까요? 신년에.
가정 내에서, 가정 내에서는 우리 배우자, 자손, 이제 그래 가정에 하나하나 이게 남편이 날 놔두고 자꾸 뭐 벽만 쳐다보고 잤다며, 나를 보고 남편도 나의 얼굴을 이렇게 이쁘다 하겠죠.
네네. 네네. 네네.
화장 안 한 얼굴도 아침에 보면 이쁘다 하겠지.
음, <laughs> 네네.
이를테면 서방님의 사랑을 받을 수도 있고, 그러면 남자 같으면 아내의 사랑을 받을 수도 있고, 이제 가정에 부부가 윤택해져야 자손도 윤택해지거든.
음, 네네. 음,
보고 자라는 게 또 내 가정이 서로가 운화가, 부부가 웅화가 돼야 하잖아. 그런데 자손들도 하나같이 하는 일이
네네네. 음, 네네.
자손의 경사까지 집안에 모든 것이 무지개 핀다는 건 집안의 경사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 식구도 늘고 백성이 는다 그러잖아요.
음,
크게 말해서는.
네네.
한 가정도 똑같아. 내 손자 손녀가 늘고, 며느리 저기 할 때 며느리가 복며느리가 들어오겠죠.
음, 아, 네네네.
복 사이가 들어올 것이고, 그렇게 좋은 식구를 맞이하는 운입니다.
오, 너무 좋네요.
그래서 최고로 제가 이렇게 우리 신해생을 이렇게 뽑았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2025년 최고의 나이인 54세, 55세가 되시는 이제 신해생분들 이야기 나눠보았고, 이렇게 좋은 운기 또 어떻게 활용하고 어떻게 방향성 잡으실지 좀 더 궁금하거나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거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